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같이 할까요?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 노래 가사가 우리의 진정한 기도 제목이요, 우리의 삶의 진짜 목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함께 뜨겁게 찬양할까요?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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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 노래 가사처럼 기도하고 이 노래처럼 살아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제 저희 마지막 찬양을 나눌 시간이 왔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좀 이렇게 아쉬워도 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안 돼요 뭐 이런 거 있잖아. 자, 다시 할게요. 다시 편집하고 다시 할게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의 마지막 찬양을 나눌 시간이 왔어요. 여러분 아쉽죠? 아, 난 목사님 제일 귀여웠어. 목사님 안 돼요. 아, 네. 여러분 근데 아시죠? 수준 높은 곳에서는 공식적인 마지막 곡이 끝나도 모든 순서 끝나지 않을 수도 있다 하는 복선을 깔아드리면서 충남 밀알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수준 높은 곳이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일단 제가 공식적인 마지막 곡 하겠고요. 목사님, 그리고 이거 가사 제가 모든 노래를 순서대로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냥 앞으로 가고 뒤로 돌리실 필요 없이 계속 다음 페이지만 계속 넘기시면 다 이렇게 되도록 그렇게 설정해놨으니까요. 차례차례 넘겨주시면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비어있어갖고.
네네네. 비어있는 건 중간에 간주입니다.
간주라서 제가 일단 비워놨고요. 차례대로 넘기시면, 자, 이렇게 꼼꼼하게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곡은요. 여러분 제 꿈이 뭔지 아세요? 제 꿈이, 물론 저의 진짜 꿈은 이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목사님 한 번만 보여주세요. 뭐냐면 PPT에 266페이지 한번 띄워주세요. 266페이지. 이건 제가 쓴 책인데요. 제가 쓴 책의 페이지거든요. 첫 페이지 커버. 자, 누구 얼굴 보이십니까? 누구요? 예수님 얼굴 보이십니까? 아닙니다. 자세히 보십시오. 누가 보이십니까? 여러분 실은 이거 제 얼굴 150장입니다. 제 사진을 150개 모아두니까 누구 얼굴 보인다? 예수님 얼굴. 할렐루야. 여러분 이 책 표지는 저의 꿈이자 제 인생의 최종 목표입니다. 돈을 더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더 유명해지는 것도 아니라 제 삶의 모든 조각을 모았을 때 예수님의 얼굴이 보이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근데 솔직히 아직 멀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찬양하고 말씀 전할 때 제 모습은 예수님 보이는 것 같은데 머리도 길고, 근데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 혼자 있을 때 제 모습, 저의 생각, 그 모든 것들을 혹시 모아서 이렇게 띄워놓으면 예수님 얼굴 고사하고 예수님 팔아먹은 가룟 유다가 보이는 건 아닐까 늘 두렵고 떨립니다. 그러나 저는 평생이 걸리더라도 예수님 얼굴 보이는 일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을 통해서 또 충남 밀알을 통해서 예수님의 얼굴이 보이는 그런 공동체로 자라날지어다. 아멘. 이게 저의 가장 큰 꿈인데요. 근데 또 음악하는 사람으로서 노래를 만드는 사람으로서 저의 실제적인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이 뭔지 아세요? 제가 만든 노래가 먼 훗날에 찬송가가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 꿈은요, 제가 죽고 난 뒤에 이룰 줄 알았어요. 저 천국 가서 제가 만든 노래가 찬송가가 되고 뭐 이런 꿈을 꿨거든요. 그런데 몇 년 전에 몽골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몽골에 복음이 전해진 지가 30년인데요. 재작년에 드디어 몽골의 공식 1호 찬송가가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그 몽골 찬송가에 제가 만든 노래 중에서 혹시 이 노래 아세요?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들어보셨습니까? 십자가의 전달자? 그 노래도 제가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노래를 몽골의 찬송가에 넣고 싶으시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사용료, 저작권료 다 포기했습니다. 그 마음껏 쓰시라. 이거 마치 이 땅에 복음이 처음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질 때 그때 선교사들과 찬양사역자들이 지금 제 마음 같지 않았을까? 그 은혜와 감격을 담아서 오늘의 공식적인 마지막 찬양, 십자가의 전달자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